나는 나중에 내가 아들을 낳으면, 나는 나중에 아들을 낳으면, 어, 어, 일단 성욕이라는 거는 미성년자 때도 왕성하니까, 어, 성인이 되고 나서 해라 이런 말은 안 할 거야. 나는 조용히, 어, 문을 닫아줄 거야. 음. 그리고, 어, 만약에 알게 됐어도, 만약에 알식이가, 어, 만약에 그런 걸 내가 봐버렸다고 해도 나는 좋았어? 이렇게 말해줄 거야. 되게 즐거, 즐거워 보이더라. 너는 그런 취향이니? 어, 엄마도 옛날에, 엄마도 옛날에 학창 시절에, 어, 야한 그림 그리고 그랬어. 이러면, 이러면 이제 감동할 거 아니야, 알식이가. 엄마! 이런 거 이해해주는 엄마는 전 세계에서 엄마밖에 없을 거예요. 이러면은 화난다고? 화나요? 아니면은, 아니면, <laughs> 아니면 알식이를 앞에 앉혀놓고
로에는 알시기가 그러면 그냥 떼가지고 절에 보내버리셈.
<laughs> 앉히지 마? 알식이 앉히지 마? 알식이한테 알식이가 많이 컸구나. 우리 알식이 이런 거 엄마는 하는 거 전혀 이상하게 생각 안 해. 아, 이런 것도 하지 마? 그냥 모르는 척해? 알았어. <laughs> 그냥, 그냥 못 본 척해? 그냥, 헐. 어, 알았어. 어, 알식아. 얘들아, 나는 좋은 엄마가 될 것 같아.